태백편. 자왈 태백 기가위 지덕야이의 삼이 천하양 민무득이 칭언. 자왈 공이 무례 즉노 신이 무례 즉사 용이 무례 즉난 직이 무례 즉교. 군자 독어친 즉민 흥어인 고구불유 즉민불투. 증자유질 소문 제자왈 개여족 개여수 시운 전전긍긍 여림신면 여리박빙 이금이후 오지면부소자. 증자유질 맹경자 문지. 증자언왈 조지장사 기명야해 인지장사 기언야선. 군자 소기호 도자 삼동용모 사원포만이 정안색 사근신의 출사기 사원 비배의 변두지사 즉유사존. 증자왈 이능문어불능 이다문어과 유양무 실약허 범위불교 석자 오 상종사 어사의. 증자왈 가이 탁육척 지고 가이 기 백리지명 임대절 이 불가탈야 군자 인여 군자 인여. 증자왈 사불가이 불홍의 임중이도원 인이 위 기임 불역중호 사이 후이 불역원호. 자왈 흥어시 입어례 성어악. 자왈 민가사유지 불가사지지. 자왈 호용질빈 나냐 인이보리 딜지이심 나냐. 자왈 여유주공지 재지미 사교찰인 기여부족 관야이. 자왈 삼년학 부지어곡 불이등야. 자왈 독신호학 수사선도 위방불입 난방불거 천하유도즉현 무도즉은 방유도 빈차천연 치야 방무도 부차귀연 치야. 자왈 부재기위 불모기정. 자왈 사지지시 관저지란 양양호 영이제. 자왈 광이부직 동이불원 공공이불신 오부지지의. 자왈 학여불급 유공실지. 자왈 외외호 순유지유 천하야 이불여야 언. 자왈 대제 요지위군야 외외호 유천위대 유요즉지 탕탕호 민무능명언 외외호 기유성공야 환호 기유문장.
순, 유, 신, 오인, 이천하, 치, 무왕왈 여유란 십인인. 공자왈 재난 불기 연호 당우지제 어사 위성 유부인언 구인 이이 삼분천하 유기이 이복 사은 주지덕 기 가위 지덕야 이이. 자왈 우 오 무간연의 비음식 이치효호 귀신 악의복 이치미호 불면 비궁실 이진역 호 구혁 우오 무간연후.